2021년 1월 한국인터넷진흥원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는 블록체인 기반 혁신금융 생태계 연구 보고서, 즉 디파이를 주제로 234페이지에 달하는 연구보고서를 공개하였습니다. 또한 카이스트에서는 핀테크와 빅테크를 넘어서는 탈중앙화 금융을 주제로 36페이지 분량의 디파이 리포트를 공개하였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카이스트, SK증권 등에서 조사하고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블록체인 금융혁신 서비스인 디파이 서비스에 대한 결론으로 국가적인 전략산업으로 지정해 단계적, 체계적인 육성의 방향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에 그치지 않고 여러가지 논리적인 근거들을 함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투자 시장의 예치 규모는 2020년 5월 1조 원에 불과하였으나 2021년 5월에는 100배 이상 늘어난 100조 원을 뛰어넘는 예치 규모를 보이는 폭발적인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트워크상 존재하는 모든 고객과 지역적 한계 없이 거래할 수 있다는 장점에 규모는 앞으로도 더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디파이 플랫폼은 거버넌스 도입으로 투자자들이 자신의 투표권을 통해 디파이 시장이 더욱 굳건하게 형성되고 있는데요. 투자자들은 자신의 투표권을 통해 차후 어떤 방식으로 플랫폼이 운영될지를 스스로 투표하는 기존의 전통적인 은행 방식과 다른 투자자들이 주인이 되는 금융 플랫폼입니다. 핀테크 시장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기업들은 미래의 금융인 디파이 시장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디파이 시장은 계속해서 규모가 커지고 있으며 핀테크와 블록체인이 결합된 시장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며 많은 시장이 디파이 플랫폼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디파이는 금융의 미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